방송 중에 무슨 택배가 왔다 그래서 누가 뭘 보냈나 보다 했는데 이 전옥경 가수님이, 아이고, 이 정간장 작년에도 보내주셨는데 또 보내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요. 근데 무슨 보따리가 이렇게 이쁘게 싸졌대. 이거 이렇게 넘어가. 자, 보따리를 끌렸습니다. 오, 정성스러운 정간장을 잘 먹고 건강하게 살겠습니다. 전옥경 가수님 감사합니다. 추석 선물 감사하고요. 명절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